443번 다음 각들 중에서 동일한 사분면이 자, 아닌 각을 찾으면, 자, 얘는 1번은 마이너스 4분의 7파이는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마이너스 4분의 8파이에다가 플러스 4분의 파이니까 얘는 한 바퀴 돈 거니까 4분의 파이니까 얘는 뭐야? 제1사분면이 된단 말이야. 2번은 자, 1360도는 자, 360도 곱하기 3 하면 얘가 1080도야. 그러니까 거기다가 뭐가 되냐면 280도를 더하면 얘가 되니까 얘는 제4사분면이 돼. 자, 3번. 자, 6분의 35파이를 하면 얘는 6분의 30파이 더하기 자, 6분의 5파이가 되겠지. 그럼 얘는 5파이 플러스 6분의 5파이가 되니까 4파이가 두 바퀴니까 파이 플러스 6분의 5파이 남는단 말이야. 그럼 얘는 뭐야? 제 4사분면이야. 네 번째, 마이너스 750도는 360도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720도란 말이야. 거기다가 마이너스 30도 하면 얘는 뭐야? 제 4사분면 된단 말이야. 5번 마이너스 4분의 25파이는 마이너스 4분의 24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되니까 얘는 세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니까 얘가 뭐야? 제 4사분면이지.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이죠.